안녕하세요. 삼삼즈 김티처 김호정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다뤄볼 내용은 이 왼팔을 이제 뻗느냐 아니면은 구부리느냐 이것과 연관지어서 그 다음에 이제 백스윙 때 아크 조금 더 넓혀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볼 예정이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꼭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냐 하면 바로 이 왼팔은 절대로 절대로 어드레스 때부터 스윙을 항시 이제 해주실 때 왼팔 절대 뻗지 말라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은 왼팔 뻗으라고 하는데 우리 프로님 왼팔 뻗으라고 했는데 이런 분들도 많겠지만 이제 아니 그런 얘기 오해입니다. 그런 얘기 아니고요. 자, 이제 그 뻗는 거, 펴는 것 이것의 이제 차이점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이제 팔을 제가 뻗지 말라고 하는 케이스는 딱 한 가지예요. 어드레스를 하셨을 때 왼팔 이 팔꿈치 있죠. 여기가 막 다 펴진 상태에서 바깥으로 막 꺾일 것 같은 느낌으로 폈을 때 이거를 이제 제가 보고 절대로 이제 뻗지 마세요 회원님 하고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. 이유는 부상이에요. 부상. 부상도 부상이고 우리가 편안하게 이제 스윙을 할 수 없을 뿐더러 그 다음 이제 회전하면서 아크도 넓힐 수가 없다는 점. 자, 이제 요거는 여성과 남성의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왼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자, 이렇게 차렷했을 때 자, 쭉 하고 폈단 말이에요. 쭉 하고 폈을 때 어깨랑 그 다음 등이 경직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 혹은 내 팔꿈치 밑으로 이제 있는 팔뚝 손이 뒤쪽으로 약간 꺾이는 느낌까지 든단 말이에요. 자, 이렇게 이제 해놨을 때에는 사실 제가 힘을 쓴다라기보다 이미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딱딱하고 그 다음에 스티프한 느낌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 느낌을 지우려면 우리가 밀듯이 길게 활용해야 돼요. 이 왼팔 자체를 길게 밀듯이 활용하려면 반드시 어깨와 그 다음에 그 날개죽지 밑에 우리 견갑을 쓰면서 반드시 쭉 넓게 활용을 해줘야 된다 이 얘기예요. 자, 일련의 예로 제가 이제 이렇게 실제로 테이크백을 하면서 자, 이런 모양을 가진 분한테 제가 이제 솔루션을 내드렸던 건 앞에 정면에 거울을 두고 연습하실 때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. 자, 팔을 쭉 먼저 보내고 회전이 아니라 자, 팔 그대로 그냥 쭉 늘어뜨리듯이 힘을 뺀 다음에 자, 거울을 본다. 그러면 내 어깨 뒤쪽 부분 있죠? 이 뒤쪽 부분이 거울 정면에서 이제 조금 비춰질 정도로 이렇게 이제 먼저 회전하라고 말씀드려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냥 팔을 한번 올려봐라.
자, 이렇게 이제 해놓으니까 백스윙 완성이 됐네요. top까지. 자, 이 상태에서 견갑, 어깨를 쭉 회전하면서 밀어주듯이, 절대로 이렇게 미는 거 아닙니다. 이거는 이제 왼쪽을 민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몸이 밀린 거예요. 그래서 회전하듯이 내가 갔을 때 여기를 쭉 우측으로 밀어주면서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이 부분이 좀 비춰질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손을 올려보면 이게 백스윙 top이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회전에 대해서 도저히 잘 모르겠어, 팔까지 했을 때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제가 우선은 왼팔을 쭉 피면서 그냥 어드레스 때부터 팔로우까지 그냥 다 핀 상태로 한번 공을 좀 맞춰볼게요. 자, 왼팔을 어드레스 때부터 쭉 펴놓고 <laughs> 접혔다. <laughs> 자, 이제 제가 이렇게 좀 불편하게 스윙을 좀 해봤는데요. 왜 불편하다고 말씀드렸냐면 저는 실제로 이 정도로 이제 펴놓고 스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불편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왼팔 자체를 제가 펴놓고 스윙했더니 보는 관점 말고 제 느낌으로는 백스윙 때 여기가 딱 달라붙고 조여지면서 아크를 크게 형성할 수가 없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공을 치고 나서 왼팔을 접는 타이밍, 피니쉬로 들어가면서 이 왼팔을 이렇게 이제 접어주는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. 그랬더니 전반적으로 좀 엉성하고 어색한 스윙이 나오게 되면서 공도 사실 제가 정타에 맞췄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자, 팔을 그냥 편안하게 견갑을 앞으로 내가 쭉 밀듯이 빼놓고, 그 다음에 자, 100%를 핀 팔하고 그 다음에 제가 밑쪽으로 이렇게 힘을 빼주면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아크 한번 형성하는 것도 같이 보면서 스윙 느낌이 어떤지 좀 같이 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 하나 말씀드리자면 여성과 남성의 차이가 뭐냐 하면, 여성분들 어찌됐든 남성분보다 바스트가 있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했을 때 가슴을 쭉 펴고 견갑이 이렇게 뒤쪽으로 어깨가 펴지면서 가잖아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는 어드레스를 하면 이런 식으로 좁아지게 됩니다. 좁아지는 의미가 뭐냐 하면 옆에서 보셨을 때 자, 이렇게 이제 바스트가 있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어깨 등을 쭉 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돼요. 가슴보다 약간 밑쪽으로 자꾸 양팔이 붙게 되면서 조금 좁은 어드레스 각도가 나오게 되죠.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좁아 보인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반드시 가슴 앞쪽으로 이렇게 넓게 빼면서, 자, 가슴 앞쪽으로 멀리 길게 빼면서 어드레스를 조금 형성해 주실 거예요. 그렇다고 절대 이렇게 막 라운드가 될 정도로 말리거나 하지 않으니까요. 자, 이 상태에서 앞쪽으로 팔을 길게 뽑아주세요. 어깨가 조금 좁아지는 느낌 들 정도로. 자, 이렇게 이제 어드레스를 해놨을 때 아까하고는 굉장히 큰 차이점을 좀 보일 거예요. 자, 이제 저는 남성과 달리 바스트가 있는 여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.
앞으로 쭉 뽑아놓고, 자, 아까보다는 사실 훨씬 치기가 편안했어요. 제 본래의 느낌대로 그냥 쳤기 때문에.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땠나요? 앞쪽으로 팔을 쭉 이렇게 뽑아놓고 견갑과 어깨가 조금 앞으로 뽑아내서 말리더라도 팔을 길게 빼놓고 백스윙을 그대로 회전하면서 들어갔더니 아크가 굉장히 넓었어요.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이 왼팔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뻗지 말고 그냥 밀듯이 길게 써라. 밀듯이 길게 쓰는 느낌으로 갔더니 백스윙 때 편안하게 내가 그냥 가는 느낌인 거죠. 불편한 거 없이. 그 다음에 공 치고 나서 팔로우 후 피니시 갈 때도 접는 타이밍을 이렇게 본능적으로 쉽게 찾을 수가 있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기에도 분명히 이제 팔을 쭉 펴고 그 다음에 이제 경직된 어드레스 하면서 치는 자세랑 그 다음에 앞으로 견갑을 쭉 빼서 팔을 밀듯이 길게 썼을 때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하는 거랑 큰 차이점이 보였을 걸로 저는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거울을 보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 견갑 이렇게 밀어주듯이 길게 가면서 백스윙 연습 조금 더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왼팔 같은 경우도 100% 쭉 핀 상태보다는 밑으로 이렇게 내려놓듯이 힘을 조금 더 빼놓고 연습해 주시고 남녀 차이 요거까지 이제 감안하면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 참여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